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찾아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근육량의 감소인데요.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히 몸이 약해지는 것을 넘어 일상생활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낙상 위험을 높이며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 새로운 근육을 만들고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단백질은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식욕이 줄거나 소화 기능이 약해져 필요한 만큼의 단백질을 음식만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단백질 보충제는 특정 조건 하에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를 통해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어려운 노인분들이나 질병으로 인해 식사량이 현저히 줄었을 때 혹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근육량을 늘리고자 할 때 보충제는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고려하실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보충제는 어디까지나 보충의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신선한 육류, 생선, 콩류, 유제품 등 자연식품을 통한 단백질 섭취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식품에는 단백질 외에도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 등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단백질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더라도 근육을 사용할 기회가 없다면 근육 생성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근력 운동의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노인분들의 경우 체중 일 찌당에 이 정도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개인의 건강 상태나 활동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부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하기도 합니다만, 건강한 신장을 가진 분들에게는 일반적으로 과도한 단백질 섭취가 아닌 이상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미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 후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단백질 보충제는 노년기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입니다. 하지만 이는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라는 두 기둥 위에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상황에 맞는 올바른 섭취법과 생활 습관을 통해 활기찬 노년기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